안녕하세요, 새하니입니다. 일단 최근에 한번 번아웃이 세게 와갖고 영상도 안 찍고 그냥 멜버른 시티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거 좀 케어를 해가지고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곳은 멜버른 사우스 뱅크 쪽에 살고 있어요. 이게 저도 이게 친구 도움을 받아갖고 마침 딱 자리 한 자리 남다 해갖고 이제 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 이십사 층인데 이십사 층 view입니다. 짜라란. 저기 보이시면 저기 바다도 보입니다. 근데 저기는 약간 포트라서 갈 일이 없죠. 어쨌든 좀 호화스러운 시티 라이프를 즐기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 뭐 사우나도 있고 뭐 따로 도서관도 있고. 하지만 시티 살면 돈이 많이 빠져나간다는 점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빨리 일자리를 구하든가. 일단은 오늘 지금 약속을 잡아갖고 나가봐야 됩니다. 맨날 작업복만 입다가 여기 시티 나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옷을 입었습니다. 이게 폴로 그리고 청바지. 이게 완전 시티 룩이죠. 가방 챙기고. 확실히 이런 거 보면 시티가 확실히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 멜버른 날씨가 좋네요. 가끔은 이게 우중충하고 안 좋긴 했었는데 일단 이렇게 집을 나오면은 맞은편에 트램 정류장이 있어요. 근데 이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 멜버른은 시티 안에서 트램이 공짜인 거. 근데 원래 여기 사우스뱅크라서 시티에서 약간 한 정거장 더 넘어간 거거든요. 뭐야. 그래서 여기는 따로 카드를 찍고 트램을 타야 되는데 대부분 카드를 안 찍고 탑니다. 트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보기엔 아직 정착을 하진 않을 거기 때문에 좀 더 시티 라이프 경험하고 차 팔고 나중에 시티로 오든가 해야죠. 왜냐면은 제 번호판이 그 퀸즐랜드 번호판이기도 하고 좀 약간 여기서 차를 파는 게 좀 번거롭긴 하거든요. 만약에 번호판만 바꾼다 해서 바로 차를 팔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멜버른에서 한 일주일 정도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내려야 되는데? 어, 지나쳤어. 아, 여기가 여기구나. 여기가 거기입니다.
아까 보였던 저 에이치앤엠 건물은 제 친구가 가이드를 해서 제가 들었거든요. 저 건물이 백 년 전에는 우체국이었다 얘기하더라고요. 또 이런 정보도 몰랐긴 했었는데 이런 것도 알게 되면은 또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엄청 웅장해요, 보면. 이런 디자인된 가방이 있거든요. 저 마크 보이시죠? 저 동그란 거. 십 대, 이십 대 애들이 저런 캐주얼 가방 많이 차고 다닌다 하더라고요. 지금 제가 이번에 갈 곳은 그 블루 도어. 요즘 뭐 딱히 일을 안 하니까 아침에 일어나면은 밖에 나와서 커피 먹으러 다-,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좀 다른 카페 하-, 하루에 하나씩은 꼭 가는 것 같아요.
Thank you.
Yeah, alright. 제가 또 아시는 분이 여기 콜드브루가 그렇게 기깔나게 맛있다 하니까 지금 오랜만에 다시 방문을 했습니다. 아, 어, 역시 커피 마니까 잠이 좀 깨네. 제가 그레인 하베스트에서는 돈은 나쁘지 않게 번 것 같아요. 이게 그 대신 뭐 주에 칠십 시간도 일을 했고 육십 시간도 일을 하, 했다 보니까 많이 찍힐 때는 그 세금 떼고도 이천오백 찍힐 때도 있고 아니면 이천 언저리 찍힐 때가 한 삼 주 그렇게 찍히긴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는데 많이 외롭긴 하거든요. 뭐 일단 일집 일집 일집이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그렇게 한 harvest를 끝나거나 일이 끝나면은 여행을 떠나야 돼요. 제가 보기에는 바닷가 근처에 가서 약간 바다 life를 즐기든 아니면 저처럼 city life를 즐기든. 호주에서는 그 남의 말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자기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습니다. You can try. 일단은 이제 제 친구를 만났습니다. Are you ready?
Yes.
Yeah, alright. Yeah.
안녕하세요. 저는 미사토입니다.
Yeah, this is good.
It's good?
Yeah.
<laughs> 아, 코, 커피 마셔.
커피 왔, 왔습니다.
마십니다.
멜버른에서 알게 된 친구인데 엄청 착한 것 같아요. 배려심이 좀 많아요. 그래서 제가 멜버른 살면서 카페 갈 때 만나서 카페 가고 하고 있습니다. Yeah, you can eat this bread. Yeah, yeah.
아, 네. 三つに切るね。
한 명, 몇 명 친해지니까 이게 친구가 계속 생기더라고요. 저도.
맛있어요?
오, you can speak Korean well.
음.
No.
맛이 먹어주세요. 맛이 먹어주세요.
Sorry, I don't understand.
I want to say like enjoy your meal.
아, 맛있게 먹어요.
아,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어요.
야, 맛있게 먹어요.
음.
맛있게 먹어요.
So what do you do for your free time?
Free time, I love uh, hang out with my friend to have a coffee. And also I love listen to the music and uh, I'm learning Korean.
You know what? Like Misato can speak more than me.
어?
Yeah, just I I only know few words. Yeah.
어, 本当ですか?
本当です、本当です。
어, 야,
진짜요?
진짜요.
몰랐었는데 핸드폰으로도 이 한국어 어플이 따로 있더라고요. 이게 여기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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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간.
음. 강,
간,
오.
갈, 갈,
야,
So what is that 어플 name?
아, Duolingo.
듀링고.
Yes.
오.
And 방, 방, 갓,
팡.
갓,
갓, 간,
간.
어?
어? 뭐?
어,
간?
갓. Yeah, sometimes it sounds like this one, right?
I think this is correct.
<laughs> Yeah.
일단은 이게 밖으로 나왔는데 오늘 만나갖고 한 질문을 하려고 만났어요. Just question one. Why are you come to Australia?
Mm. For me, uh, I just want to explore my life more. When I, I was born very countryside in Japan, and I feel I'm from Fukushima Prefecture, and I feel a little bit small, and I want to talk many people as much as I can, and I want I decided to come to Australia.
Where? 아, yeah, that's right.
Mm.
So I I heard you worked before like Tasmania.
Yes.
How was it to Tasmania?
Ah, Tasmania was so amazing. I love Tasmania. I
So what did you do in Tasmania? Like what work?
uh yeah, I came here for working holiday and I wanted to extend my visa to get eighty-eight days.
Yeah.
And I went to Tasmania to picking blueberries, yes, and picking grapes.
Picking blueberry? Grape?
Mm, like for wine.
예, 어.
Mm.
저는 몰랐었는데 타즈메니아에서 많이 비자를 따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You like to travel, right?
Yes, I love traveling.
그리고 울룰루도 가봤다 하더라고요.
Yeah, Uluru. <laughs> Yes.
Yeah, you went to Uluru before, yeah?
Yes.
So 그레이트 오션도 갔고 케언즈도 갔고 저는 이 동부 라인에서 여행을 많이 했다 하는데 이렇게 알게 된 친구는 이게 여행을 엄청 많이 했다 하더라고요.
응, 응.
그래서 예,
엄청 많이 가고, 가고요.
했, 했, 야, 했다.
하고 했다.
아, 그래서 일단 이게 너무 더워갖고 아마 공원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てあげる。
いや、大丈夫。私はもうこれをこうやって撮影したかっただけ。いいよ。
Yeah.
あ、いい感じ、いい感じ。
What, what do you mean?
그, 좋아, 좋아.
You can say Japanese language. <laughs>
あ、皆さんこんにちは。ミサトです。今日は韓国人のお友達、セハンと一緒にと、私のお友達のと一緒にメルボルンを探索してます。
We are here. Like a friend store, so turn left.
メ ルボルン はカフェの街でとって も綺麗 です。
If you want to go to
じゃーん。
Just over here.
Yeah, yeah, that's alright.
Park somewhere.
Yeah.
<laughs> うわー、すごい綺麗だ。
고래. That is like a bakery. It's a cafe. So I never buy in here, in bakery. Ah, bakemono? Oh, bakemono like a like a mo
Japanese じゃない？
Yeah, like mon- monster, monster.
mo monster. Yeah, bakemono.
Yeah, in Japanese.
もう먹어요?
아, 何 아, 何食べるわ.
うん。もう먹었어?
Yeah, what do you want to eat? Right? This one.
何にしますか？私ハムチーズクロワッサンか。
Thank you.
はい。
영어 하나 주세요.
아, 네. 초콜릿 하나요?
<laughs>
육 불 삼십 센트 결제해 드릴게요.
한국어를 썼는데 여기 한국 사람이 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한국어로 한 겁니다. 약간 무리, 약간 무리한 게 아니라.
パンゲットだぜ。
This is Sakura latte, right?
Is this 桜？
どうやったっけ？
I think it's not Sakura. Sakura.
What is it?
あ、桜。
桜、
Sakura.
You can try.
あ
Uh, that's okay. Yeah.
Hi, it's black. I supposed to like uh, pink.
Yeah. I thought it was like a pink color, but it's not pink.
Yes, but it's really good. Sakurambo taste. いただきます。
じゃあ、
いただきます。
아,
あ、No, no, no. How do I say いただきます in Korean?
あー、なんだっけ、忘れちゃった。
How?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확실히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このチーズだけでもめっちゃ美味しい。
치즈 닦여도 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
うん。
요약하자면 저 빵 안에 치즈가 있는데 맛이 그래도 매, 정말 맛있다라고 얘기하네요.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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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쿠션도 있습니다.
Comfy, comfy. I like it. Hi. We are going to the beach near the Melbourne city. Ta-da! Suki. And we are waiting for the tram.
그냥 갑자기 일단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갑자기 너무 너무 좋아.
어, 오늘 날씨 came up the, the weather is good.
응, 응.
So we just change plan, go to beach. Yeah.
예. 가자, 가자. 今日はとってもいい天気。
What do you mean? 좋아,
今日は 오늘 오늘은 今日はうんいい天気。
아, 今日가 今日はtoday.
좋아 天気。
天気가 아, 이 이가 좋아. is good and 天気가 날씨.
좋아. 天気は날씨 좋아요.
Weather. Yeah.
오늘은 날씨 좋
오늘 날씨 좋아요.
오늘 날씨 좋아요.
Can you say 공룡?
공룡
<laughs> 공룡, dinosaur.
공룡 Is it?
Yeah.
공룡 공룡 Is it?
You say. Yeah, 공룡.
공룡. It's dinosaur. 恐竜です。恐竜。GoPro ってすごい綺麗だね、本当に。
어, 덥다. 일단은 차 주차를 하고 멜버른 근방에 beach에 가려고. 그래서 엘우드 비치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긴 또 제가 안 가본 beach라서 한번 이 길로 오게 되었습니다.
ごじよんじゅっぷんだから大丈夫っちゃ大丈夫なんだけど。
わからない.
わからない。
Yeah, I don't understand. I feel like paradise. <laughs> Where should we go?
So many people. Maybe maybe just like over there.
Yeah, alright.
Yeah, yeah, yeah.
미사토-san, is it your work suit?
Uh, yeah, I when I was in Tasmania.
Yeah, <laughs> that's right. I feel like that's work shoes.
Yeah. Like, you know, Blundstone is a brand from Tasmania.
아, 다른 멜버른 바다를 갔었는데 이게 파도가 없었는데 여기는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자, Hi. 최근에 한번 번아웃이 크게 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제가 한번 language exchange 갔거든요. 친구들을 만나갖고 뭐 하, 대화 좀 하니까 hangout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월 초창기에 느낄 수 있던 그 감성? 그걸 다시 오랜만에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뭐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스트레이트.
Ah, okay.
three, two, one.